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먹어도 될 것 같아. 땄는데, 다 안 떨어지더라.
신선해? 먹지 마 그래도 되죠?
얘도 큰 거야?
아, 아저씨가 맛있다. 먹어봐. 창고창고 이거 먼저 먹어.
굳이 뭐. 그냥 천천히.
진짜 둘이 날짜를 다르게 할까 둘이?
뭐, 괜히 기분 이상한 거야. 뭐 여기도 좀 뭔가 찌릿찌릿하고, 여기도 그렇고, 백신 때문인가 뭐 괜히 또 아픈 거.
주사 맞을 때가 됐군.
괜히 뭐 아픈 거야.
풀 뽑아서 그런 거 아니야?
모르지 뭐. 오빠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오빠도 이렇게 주사나 뭐 이런 거 알러지 뭐 좀 있지, 그지?
오빠가 그거 있어. 진통제 못 맞아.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무서워하더라고.
디스크 수술 생으로 버티는 자야. 생으로 했어.
응.
마취 그 뭐야 그거 뭐냐. 마취제 없이 수술했다 그랬나? 마취제 알러지가 있나 그럴 거야.
보통 주사인가? 맞지?
아무튼 뭘 못해.
그래가지고 백신 주사 좀 무서워하더라고.
오히려 엄마 아빠가 제일 먼저 맞았네.
어.
엄마 아빠는 2차까지 다 맞은 거잖아.
원래 고령층 먼저 주사를 했으니까, 원래 나라에서. 나 솔직히 얘기했어. 나도, 응. 아무 생각 없이 백신 맞아서 백신이 부작용이 있다는 건 알았지만 그게 사람 많이 좋은지 나는 모르고 맞았다. <laughs> 응, 그거 모르고 맞았지. 응. 나 진짜 이거, 응. 코로나 백신 나 맞을 때 진짜 되게 무섭다고.
2차는 더 아프던데?
응.
응.
그냥,
서방님하고 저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그냥
어땠냐고 2차 맞을 때. 내가 아까 날카롭게 말한 거는 미안한데 우리가 진짜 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말고 진짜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지원이 그 하고 싶다 하고 싶다 매달리는 거에 휘둘리는 것 같아 자꾸 우리가. 나는 걔가 오늘 그거를 하고 싶다고 얘기했을 때부터 이미 뻥한 거야. 얘가 왜 이 얘기를 하지? 어저께 이제 다 얘기가 된 건데 왜 또 얘기를 하지? 거기서부터 이제 뭐지? 이제 욱한 거지 나는.
너무 욱하지 말고. 그거 뭐야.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접근한 거야. 왜냐면 자기가 처음에 얘기한 거는 뭐 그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갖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테스트 겸해서 한번 풀어준 건데, 아, 이게 풀어주는 거는 위험 좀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주는 거는 이렇게 그냥 뒤가 없이 풀어주는 건 좀 다음에는 안 한 쪽으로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지. 뭐 내일 모레, 그러니까 이번 추석 연휴에 대해서 얘기한 건 아니었거든.
나는 그런 거야. 얘네들이 그 오전에는 괜찮았지만 오후 갈수록 이제 시간 안 지키고 다 막 떼를 쓰고 지원이 같은 게 못 들은 척하고 계속 했잖아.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니, 그렇지 않았어. 바로 다 거의 다 바로 껐어.
아니야, 내가 듣기에는 마지막에는 지원아 지원아 불러도 대답 안 하고 했잖아.
거의 다 바로 껐어. 아니, 대답만 안 한 거지 껐어. 하진 않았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제 청소를 몇 시쯤 했지?
청소는 나 나가고 자기 혼자 했을걸?
청소할 때 얘기한 거 같은데 청소를 나 혼자 했어?
응.
내가 뭐 하면서 뭐를 보면서 내가 이게 안 되겠다고 이제 오늘까지만 하고서 3일은 굶기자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자기가 맞다고 이렇게 막 더 이게 이렇게 무한대로 해준다고 해서 얘네 욕구가 만족이 되는 게 아니라 더 목마르니까 진짜 굶겨야 된다고 난 이렇게 해서 난 거기서 얘기가 정리가 돼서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얘가 이제 학교도 가야 되고 뭐 하니까 그거에 대한 준비 차원에서 이제 딱 끝나는 건 줄 아는 거지. 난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나는 몰라, 뭐 내가 뭐 그게 그렇게 듣고 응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그거는 기억이 안 나.
자기도 맞다 그랬어.
근데
그러니까 우리도 가만 보면 대화를 잘하는 것 같은데 서로 대화 내용도 잘 기억을 못하고 서로 대화를 하면서 뭐가 핀트가 안 맞아. 우리 부부도. 뭐 얘기하면 상대방은 이 뜻으로 얘기하고 상대방은 전혀 다른 의도로 생각하고 있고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뭐 늙어서 그렇지 뭐 그날 이때 얘기하고서는 오케이 하고서는 이전부터는 다른 거 또 나오니까 어 그래 하는 거 또 뭐 일부러 뭐 고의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아침에 응 하고서는 또 뒤 가서 또 응 아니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어, 얘네가 어차피 연휴 때문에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러니까 19일 날 했으니까 오늘 내일하고 뭐랄까 오늘하고 내일은 한 시간씩만 해가지고 정리하는 걸로. 근데 오늘은 한 시간만 하고 내일은 극장을 가면은 할까 말까 이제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서 얘네 마지막 날은 안 하고 이렇게 해서 단계별로 가야 얘네가 불만이 없지. 갑자기 뚝 끊어버리면 왜 안 하냐 연휴인데 왜 안 하냐 불만이 생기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연휴인데 얘기했잖아. 근데 그거는 아니야. 왜냐면은 계속 주지시켰잖아. 연휴여서 해야 되는 거 아니고 토요일만이다라고 계속 강조를 했잖아. 내가 그래서 지원이한테 얘기한 것도 그거야. 연휴라고 하는 거 아니다. 토요일만 하는 거잖냐. 그러니까 우리는 토요일만 시키기로 결정을 한 거야. 왜 연휴라고 시켜줘야 되는 생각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연휴가 길고 하루 정도 어차피 놀 수 있는 기회를 잃었으니까 그 보상 차원에서 해준 거지만 그 이후에 그 내가 계속 그랬잖아. 마지노선이 일요일이었던 거잖아.
그러려면 근데 얘네는 계속 그거를 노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바꿔줘야 된다고.
그거를
그러니까 자기하고 나하고 계속 입장 바뀌어. 내가 흔들릴 때는 자기가 그러지 마라. 강하게 나가야 된다고. 자기가 지금은 또 이러는 거야. 그럼 나는 또 강하게 나. 난 지금 그러니까 예전처럼 몇 개월 동안 이 그 탭이나 뭐를 안 보이게 감출까 난 이 생각도 해 지금. 왜냐면 지원이가 방학 이후에 흔들리고 이게 너무 패턴이 안 잡혀. 얘 생활을 이거 하는 거 챙기는 것처럼 해라. 그러면 한번 엄마 아빠가 고민해 볼 수도 있다. 그래도 먹히지가 않잖아. 왜냐면 그게 어느 정도 깔려 있어. 지원이가 지금 자기가 그렇게 졸랐을 때 우리가 해준다는 거를 얘가 밑바탕에 뭔가 지호가 고집 부려가지고 얻어내는 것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로야. 뭔가 스마트폰이나 이거를 아싸리 오픈할 거면은 그냥 아예 하루에 한 시간을 그냥 매일 하던가 아니면은 이거를 잡아서 얘를 저기를 할 거면은 강력하게 이걸 아예 치워버리던가. 나는 그니까 그게 생각을 두고 있는 거지. 어차피 얘가 이거에 대해서 저기 할 거면은 이거에 익숙해지고 그다음에 얘 생활을 찾게 하기 위해서 그냥 시켜주고 그 생활을 만들어 가게 하는 거. 아니면은 아예 딱 잡고 진짜 심심해서 뭔가를 할 수 있게 하려면 아예 이게 집에 없다라는 인식을 주는 거.
게임도 그렇게 안 해줄 것 같았으면 오늘도 엄마네 집에 보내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다 하루 책이 많아 볼 텐데.
아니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아니 그렇게 하면은 아무 데도 보내지 말고 집에만 있다. 그럼 학교에서 자기가 그렇게 말하는 걸로 치면 학교에서도 수업이 종이로만 이루어지진 않아.
아니, 아니, 내 말은 오늘 말하는 거, 오늘.
응.
오늘.
왜?
오늘.
테레비 보고 이런 것 때문에?
음. 그러니까 내가 말할 수 있는 아예 그러니까 게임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면 했을 때, 그러니까 뭔가 다른 뭔가가 우리가 제시를 못 해줬잖아. 뭐 게임 저기 뭐지, 뭐 공부를 해라, 아니면 뭐 아니 뭘 놀아라, 어디 뭘 해라 이런 뭐가 없잖아.
우리가 꼭 제시해줘야 되는 건 아니지. 그 시간을 심심하거나 뭐를 했을 때 자기가 채워가는 거지. 아까도 게임 안 된다고 하니까 지원이 지원해가지고 이거 종이해가지고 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찾아간다는 거지 그거는.
근데 그렇게 찾아가게 하든가 아니면 이제 지호는 이제 어리잖아. 그리고 얘도 어떻게 어린데 뭔가 가이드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냥 내버려둬 다. 그리고 그러면은 근데 또 어차피 그때는 뭐 아무것도 안 하는 하루가 돼버렸잖아.
아니 그러면은 자기 말은 지금 그거잖아.
음.
아예 오락을 시킬 거면은 아예 외부랑 차단을 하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나도 그냥 순간 떠오르는 느낌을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좀 뭐가 좀 말이 안 맞는데.
그 심심하고 지루한 시간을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제 뭔가 책을 잡기 시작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진짜 아예 굶겨야 된다는 거야. 내가 지금 드는 생각은 지원이를 보고서. 그러니까 얘가 정말 그러니까 이번 연휴 끝나고는 진짜로 뭔가를 확 굶겨가지고 집에서 뭔가 할 수가 없어서 책을 보게 만드는 거야.
그랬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거야. 나는 극과 극이지만 만약에 이거를 진짜 열어줘서 얘가 이걸 접하게 할 거면은 그냥 매일 하는 거 그냥 하루에 한 시간 지가 하게끔 하고서 너가 할 거 해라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그 몇 달 전에 우리 맨 처음에 테레비 치웠을 때처럼 감춰놓고 없다 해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버티는 거야. 이제 어차피 학교가 이제 주사 맞고 뭐하고 하고 교육부에서도 하는 거 보면 학교는 이제 이렇게 온라인이 아니라 등교하는 체제로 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 때문에 이제 여기에 노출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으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이 3학년 동안에는 이제 완전 접하지 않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안 접할 것 같으면은 방학이라고 해서 해주고 이것도 없어야 되는 거지. 진짜 쫄쫄이 굶겨야 되는 거지. 그러면
매일매일 매일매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던 사람이 이제 또 극단적으로 완전 돌아가는
아 내가 그랬잖아. 난 두 가지 아니라고. 매일매일 한 시간을 하든가 아니면 극단적으로 굶겨야 된다고 본다고. 그러면 만약에 굶기는 거면 자기하고 나도 하면 안 돼 이제는. 그러니까 애들이 보는 데서는 진짜로 나도 진짜 통화 외에는 이거를 뒤적거리고 있으면 안 돼. 애들이 보는 앞에 특히 나는 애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럼 나도 진짜 너네가 안 하니까 엄마도 여기 바구니에 놓고 전화만 받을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나도. 동안은 나도 뭔가 전화 외에는 하지 말아야지. 남들 부부들은 뭐 가해를 시키네 마네 이런 걸로 고민할 텐데 스마트폰이. 아 스마트폰이 안 줬으니까 이걸로 고민하지. 이제 스마트폰이 지워진 순간은 이제 우리 손을 떠나는 거지. 이게 먹힐 마지막이야 이제. 4학년만 돼도 이제는 우리 통제에 안 따르지 지원이. 자기 생각은 어떤데? 자기는 어떻게 하고 싶은데?
뭐라고 좀 모르겠어. 뭐 크게 이전과 뭐 크게 다른 상황은 아니니까. 늘 이전과 같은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그 제 요구가 강해졌잖아.
뭐가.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를 그냥 그러려니 하고 수능을 해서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별로 얘가 이렇게 저기 한 거가 없었지만 요 근래에는 얘가 변한 거잖아. 계속 이거를 요구를 하잖아. 끊임없이.
그건 뭐 얘도 이제 머리가 컸으니까 계속 그거 생긴 거지. 뭐. 지 욕구가 생기는 거지. 그리고 비교같이 생기는 거야. 친구들은 다 하는 애들이 생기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말로 계속 얘기를 하지만 그게 언제까지 말이 통하겠어. 다른 애들은 다 핸드폰 들고 자기만 저 스무시개 갖고 다닌다는 거, 그 기분 어떤 마음인지 알잖아. 창피해서 어떻게 들고 다니죠.
안 들고 가잖아. 안 들고 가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맘 같아서 바꿔주고 싶.